추가 옵션으로 전자식 사륜구동과 반자율 주행, 거기다가 대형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한 차량인데요. 아주 좋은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형식 제네시스 DH 삼삼공 프리미엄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신차가 오천팔백만 원 상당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이고요. 삼삼공 프리미엄 삼 점 삼, 삼천삼백 씨씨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전자식 사륜구동과 반자율 주행, 거기다가 대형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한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아주 좋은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휠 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사이즈입니다. 휠 사이즈는 십팔 인치고요. 휠 스크래치는 겉에 쪽에 미세하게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살펴보겠습니다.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등속 조인트와 현가장치 터진 곳 없습니다. 자, 반대편도 역시나 등속 조인트 터진 곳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부식류까지 깔끔합니다. 자, 역시나 반대편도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십팔 인치 휠입니다. 휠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자, 엔진룸 성능장에서 모두 양호 판정을 받았고요. 엔진오일 누유는 없다고 분명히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반대편 또한 누유는 없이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키로수가 긴 키로수가 아니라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으로서 요 누유에 대한 부분은 자신 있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자, 누유 없이 건강하고요. 자, 배기구 부식 상태와 미션 뒤쪽 살펴봤고요. 부식 상태 비교적 건강하고요. 이쪽 대여 쪽도 새는 부분, 뒤쪽 조인트 상태까지 건강한 모습 보여드리고요. 자, 대형차의 특징이죠. 양쪽 배기구 부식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tread 또한 많이 남아있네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사이즈는 앞쪽과 마찬가지로 십팔 인치 휠입니다. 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반대편 뒷타이어 tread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 사이즈, 휠 사이즈는 십팔 인치, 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 형식 제네시스 DH 삼삼공 프리미엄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신차가 오천팔백만 원 상당했었던 신차가가 높았던 차량인데요. 자, 외관 바디 컬러는 쥐색 바디 컬러고요. 자, 배기량이 표시가 되어 있죠. 삼삼공입니다. 자, 외관 컨디션은 연식에 비해서 아주 건강한 컨디션을 자랑했었고요. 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사고 이력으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쪽 뼈대에 분명히 멀쩡하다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은 더욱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양쪽 휀더와 본네트 교환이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 자, 깔끔하고 습기 현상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또한 깔끔하고 습기 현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본네트 광택 상태도 우수하고요. 약간의 돌팀 흔적들만 보입니다. 영상에서는 잘 담기지 않겠지만 아주 약간의 돌팀 흔적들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제네시스 로고가 범퍼 최상단에서 확인되고 있고요. 하단에는 DH 그릴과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의 상징인 레이더 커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연식에는 추가 옵션을 선택해야지만 요 레이더 커버가 들어가죠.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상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이십 머에 삼육이공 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삼육이공 제네시스 DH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육이공입니다. 전방 센서 범퍼 하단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달려있는 개방감까지 좋은 차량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시트 컬러는 검정색 시트 컬러가 확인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나 좋죠. 자, 운전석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확인되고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모두 풀 오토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가 확인되고요. 도어 트림은 깨끗한 편이네요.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주름은 약간 보이고 있으나 터진 부분 확인되지 않습니다. 자, 연식에 비해서 엄청나게 건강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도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허벅지가 닿는 부분 살짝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장거리 탈 때 살짝 살짝씩만 움직여도 정말 허리에 대한 부담이 덜 하죠. 자, 그러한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편에 있는 스위치 살펴보겠습니다. 주유구, 트렁크, 차선 이탈 방지 스위치, 후석 커튼 작동 버튼과 하단에는 전자 파킹 스위치 확인되고요. 핸들 포지션은 전동식으로 위치 이동 가능한 스위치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은 아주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지금 느낌표가 들어오는 부분은 주유 경고등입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팔만 킬로미터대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입니다. 자, 물론 제조사의 정식 보증기간과 연식은 조금 되었습니다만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누유 없이 건강했고요.
뭐 이 정도 주행거리면 이 차량의 내구성에 비해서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연식의 이 킬로미터 보기 정말 힘들죠? 자, 평균적으로 시세는 한 천육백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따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에는 각종 제반사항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도 컨디션 아주 건강하고요. 블랙박스도 달려 있습니다. 자, 핸들 컨디션입니다. 핸들 미세하게 까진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손이 많이 닿는 부분들만 미세하게 이렇게 까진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정확하게 고지해 드렸습니다. 핸들 정중앙에는 제네시스 로고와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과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상단 콘솔입니다. 조명 스위치 버튼 확인되고요. 조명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파노라마 썬루프 개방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원터치로 모두 정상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개방감 너무나 좋은 차량, 뒷좌석에서도 개방감을 누려보실 수 있는 차량이죠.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블루링크 서비스 이용까지 가능합니다. 현대자동차의 블루링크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휴대폰 무선 제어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겨울철 춥거나 더울 때 미리 시동 켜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 햇빛 가리개인데 아직 비닐까지 안 뜯으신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비닐까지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만 이렇게 비닐을 안 떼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지퍼만 살짝 내놔서 자, 거울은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하단에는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요. 후진 켜놨을 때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하단에 비상 깜빡이 스위치와 엔진 스타트 버튼, 고급 대형 세단에만 달리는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공조기 제어 한번 해봐야겠죠. 에어컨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컨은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 에어컨은 필수적으로 중고차 구매하실 때 한 번씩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에어컨 시원한 바람, 냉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씨디 플레이어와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 확인되고요. 휴대폰 충전 단자들과 시가잭 단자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차키 살펴보겠습니다. 차키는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풀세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드키 한 개와 스마트키 두 개 모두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자, 기어봉 깔끔하고요. 기어봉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오토 홀드 스위치 확인되고 양좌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세세한 컨트롤까지 가능하십니다. 자, 내비게이션 화면 제어 컨트롤 가능한 디아이에스와 디아이에스 왼쪽 오른쪽에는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각종 콘솔 이 컨디션들이 아주 깔끔합니다. 자, 기스도 거의 보이지 않고 버튼에도 까짐 현상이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이네요.
자, 동승석입니다. 역시나 시트 컨디션은 해지거나 터진 부분 확인되지 않고요. 자, 동승석 walk-in 시트까지 정상 작동되고 있는 모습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A-pillar 흡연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실내에서도 담배 냄새는 나고 있지 않네요. 자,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도 시트 컬러는 검정색 시트 컬러고요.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 확인되고요. 스피커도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자, 뒷좌석 도어 트림, 어, 약간의 찍힘 확인되고 있고요. 자, 뒷좌석도 약간의 주름만 보이고요. 시트 컨디션은 아주 우수합니다. 자, 뒷좌석 착좌했을 때 공간 여유롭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충분한 개방감을 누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컨디션, 실내 컨디션 엄청나게 우수한 차량. 뒷좌석 콘솔 양좌석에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각종 메뉴 선택 버튼과 앞좌석 조수석을 앞으로 당겼다가 뒤로 당겼다가 시트 포지션까지 움직일 수 있는 콘솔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실내 콘솔들 기스 하나 보이지 않고 아주 깔끔하네요. 자, 반대편 뒷좌석도 시트 컨디션 해지거나 터진 부분 확인되지 않는 아주 건강한 컨디션 차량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뒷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로고, 날개, 지 삼삼공 H트랙 사륜구동 로고까지 확인되고요. 아쉽지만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자, 트렁크 잘 열렸고요. 트렁크 안쪽은 골프백 두 개, 세 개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넓은 트렁크 사이즈와 트렁크 안쪽에 물자국 전혀 없는 모습 확인시켜 드립니다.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법적 보증 환불 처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까지 닫아보도록 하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도 크게 흠잡을 부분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뒷도어 열어서 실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천십오 년 형식 제네시스 DH 삼삼공 프리미엄 사륜구동 모델을 살펴보셨습니다. 신차가는 오천팔백만 원 상당하던 높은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아주 연식에 비해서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단순 교환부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양쪽 앞쪽 휀더와 본네트 교환이 있습니다. 안쪽 뼈대로는 건강하다고 분명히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고요. 그만큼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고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사항도 충분히 구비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가성비 좋은 가격 천삼백삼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